될 대로 되라.
춤이나 춰야 되겠다.
저는, 저는 상관이 있는데 파르시가 왜 없어졌지?
<laughs> 파르시가 없어졌어.
아, 맞다. 파르시가 없어.
아,
조화 고정해줘요, 조화 고정.
조화 고정하면 되지.
제가 조화 고정할 거예요. 네, 조화 고정할 거예요.
공버프가 핵심인데. 까비.
아, 아, <laughs> 요거 조건이 많으시군요.
돌진이다. 에코요.
에코. 에코 윈스턴 레킹볼.
오케이.
뭐야, 이거?
레킹볼.
<laughs> 아, 필인데, 까비. 쏘고, 쏘고 죽을걸. 솔저 오른쪽 돌아요.
오른쪽에, 오른쪽에 뭐 있는데?
솔저, 솔저, 솔저.
윈선 현재 부조화.
우리 팀 다 어딨냐?
앞에요.
사 분 뒤에.
뭐야?
에코 원, 에코 원, 에코 데드.
아, 아.
이 층 부조화.
어, 재워놨어요.
리퍼 나왔어요. 리퍼 맥크리.
윈스턴 물어요, 뒤에.
윈선 헤드 한 대, 윈선 헤드 한 대.
Help.
아, 조화 달았는데.
리퍼 맥. 우리 야타 물려요.
루시오가 잡아요.
우리 야타 물려요. 야타 물려요. 야타, 야타. 나이스, 나이스.
야타 오른쪽.
야타밖에 없어요, 지금 힐러.
우리.
리퍼 피일이요.
아니야, 리퍼. 윈스턴 점프 지는 거. 왜 안 주지?
윈스턴 피일인데?
호빵 끌게요.
윈스턴 피일인데?
우리 위도 물려요.
컷, 컷, 컷.
이 층에.
뒤에 야타, 뒤에 야타.
야타 리퍼, 야타 리퍼. 뭐야, 이거.
맥크리까지.
뭐야, 이거. 이거 뭐야?
맥크리 피.
맥크리가 왜 다 뒤로 돌아와?
맥크리 컷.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아, 오지게 참았는데, 이거.
화물이야?
앞에 리퍼, 리퍼, 리퍼 가, 다리 지나가요.
자, 화... 야타, 야타.
힐러가 약한가?
아,
힐러 조합 바꿔드려야 되나?
메르시, 바- 메르시.
아니, 상대 힐러보다 우리 힐러가 더 세. 힐량이.
맞아요.
<laughs> 지금 밀리는 게 이상한 게 지금 poking 일도 안 돼서 그런 거야.
힐 좀 주세요, 힐 좀 주세요.
어디요? 아, 예. 리퍼 부조화. 나가요. 루시오 들어와요, 왼쪽으로.
루시우가 왜 이렇게 나대지?
윈스턴 헤드 한 대.
윈선 부조화. 컷, 컷, 컷. 레킹볼 부조화, 레킹볼 부조화.
야, 그럼 필, 아, 필 먹었어요. 리퍼.
파라 일 점이야.
파라 어디죠? 예, 머리 보여주세요.
맥크리. 아, 맥크리 이 층에. 이거 이 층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성광 빠졌어요, 맥크리.
어.
다 이 층에 있어요, 다 이 층에.
아. 지호야, 왜 안 움직여?
어.
아, 어렵다.
아, 위에, 뒤에 맥크리가 있네?
아니, 그니까 이, 이 층이 계속 먹혀요. 이 층을 먹어놔야 되는데,
음, 큰일 났네.
이 층 먹, 이 층을 안 먹으니까 지금 포지션들 다 못 잡음. 맥크리 뒤에, 맥크리 뒤에, 왼쪽에. 이 층, 우리 쪽으로, 우리 쪽으로 올라간다.
왼쪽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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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와, 부조화 오지게 아프네. 아, 죽었다, 이거. 아.
맥크리 컷.
어.
리퍼 피.
리퍼 살아나가고.
거기 리퍼. 가죠, 이거. 이거 비비죠, 이제. 이 층 먹어요, 이거. 이 층 먹죠.
저 화물 홀딩합니다. 호그.
그,
윈스턴 컷.
리퍼.
뒤에 레킹볼. 뒤에 레킹볼. 레킹볼 피반.
리퍼 one. 아, 리퍼 one.
루시필, 루시필.
뭐야? 뭔 저격.
맥크리 궁 빠졌고. 초월로 제가 부실게요. 윈스턴 부자. 레킹볼 부자.
야타 필인데.
루시우 필.
루시오 부자.
아이씨. 야타카.
트레 나왔고요. 이 층 먹을게요.
이거 이 층 오른쪽에 맥클 있어요.
오케이, 확인.
호그 나왔어요, 호그. 아, 저 호필! 테러 나왔고. 테러 그 빠지고.
그래, 피.
짤.
힐 좀 주세요.
쪽 이 층 맥크리 따라오고
이거 힐 좀 주세요.
아, 우리, 우리 맥.
힐 좀, 힐 좀, 힐 좀.
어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호그 짤. 아우.
아, 맥크리 이 층 뭐야. 맥크리 이 층 있어요, 아직.
봤어요.
오히려 정면, 나이스.
맥크리 이 층.
위에 디바.
바스티온, 바스티온, 바스티온 나왔어, 바스티온. 나 일로 뗀 거 같은데, 바스티온 어떻게 막지?
제가 재워볼게요. 아,
아, 아니, 뒤로 오셔야 돼, 뒤로 오셔야 돼, 아니, 뒤로 오셔야 돼.
아, 호그가 있었네.
디바 메카만 깰 수 있나, 이거?
깼어요. 맥크리.
이 층 맥, 이 층 맥.
빠졌어요.
어, 나이스.
힐러 하나밖에 없어요.
아, 조합 못 따라드리는데.
자힐하셔야 돼요.
와, 이걸 대기하고 있네.
뭐야, 송하나예요, 송하나 이 층.
나이스.
무리하지 말고 가지 마세요. 빨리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바스컷, 바스컷, 바스컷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이 층 맥 있네.
뒤에 저기 거리 그 뭐지? 화물을 모이라. 화물에 모이라. 화물에 화물에 초월 초월. Help help 화물.
네네네. 모이라 컷.
Thank you.
나이스.
이게 비트를 안 써.
음.
어. 어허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<clears throat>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블로님, 처음에 잠깐 메르시로 공부하고 꽂아드릴까요?
아니?
괜찮으세요? 오케이, 오케이.
호그 오른쪽에.
뒤에 호그, 뒤에 호그. 호그 낙사.
찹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?
뭐야, 이 층에 리퍼 있는 것 같은데? 봐주면 안 돼?
중에 리퍼.
아니.
이 층 리퍼.
아나 정면? 예, 나오는 거 끌어볼게요.
아,
오케이, 리퍼 끌.
바스 있다, 바스 있다.
바스?
아, 토르비욘, 토르, 토르비욘.
아닌가?
아니, 토르예요, 토르.
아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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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포타컷, 포타컷. 라인 부조화예요.
시그마 시그마 힐 밴.
메르시 부조화로 바꿨고.
왼쪽에 호그 나올 거예요. 어, 정면이네.
호그 부조화.
나이스. 아, 나이스.
호그 힐 밴.
네, 아니. 우리 거점.
뭐야, 리퍼 사운, 뭐야, 리퍼 망령화
와, 한조 잘한다.
우리,
싸는데?
벌써 한조가 궁이
머리 위에 토르비욘.
확인, 확인, 확인. 라인 부조화.
힐 할 게 없네. 너무 다, 다 쓸어버려서 가지고.
리퍼 오른쪽. 어디?
뭐고, 이거.
어디, 누가 해달라는데?
위도우님.
어.
아, 이거 왜 못 걸어? 아, 나 호구야.
야타 이 층으로.
어, 뭐야, 안 걸려, 왜.
오, 저거.
아, 씨.
까비.
아니, 잡았는데. 아, 씨.
나 봤어.
상대 윈디에요.
왼쪽으로 한준이 왼쪽으로 좀만. 오케이.
아이씨, 쏘리, 쏘리.
음.
아, 저 가로등 거슬리네 저거.
디바 한 피, 디바 한 피. 한, 그냥 디바 터트릴게요.
윈스턴 부조화예요. 아나 부조화.
우리 한준이, 한준이 위험, 위험.
잡았어요.
저가 달아났어요.
나이스.
다 잡았어요. 다 잡았어.
야, 더 빨리 밀었네.
음, 훨씬 빨리 물었네.
오,
<laughs> 존나 무서웠겠는데, 이거?
<laughs> 아까 위에서 혈투를 하시던데 아주 그냥.
야, 나이스.